지금부터는 전라도 곳곳을 중계차로 연결합니다. 광주와 전주, 여수, 목포 중계차가 전라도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전라도의 정신을 상징하는 장소에 나가 있는데요.
먼저 나주 금성관에 있는 광주 중계차 연결하겠습니다. 광주 금성관에서는 전라도 천년 기념식이 한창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송정근 기자 전해주시죠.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나주 금성관에서는 전라도 천년을 축하하는 기념행사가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는 태조왕건의 러브스토리를 표현한 미디어 파사드 공연이 진행됐고요. 현재는 인기 가수들의 축하 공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1018년 전라도라는 지명이 만들어진 날을 기념해 10월 18일인 오늘 기념식이 열린 건데요. 시민공모로 만들어진 종도 천년 주제곡을 1000명의 시민들이 합창하기도 했습니다. 나주는 호남의 천년고도로 불립니다. 영산강 고대 농경문화가 이곳 나주를 중심으로 시작됐고 고려 현종 때 붙여진 전라도라는 지명도 전주와 나주의 머리글자를 따서 정해졌습니다. 전라도 관찰사가 순행할 때 이곳 금성관에서 업무를 받고 임금을 향해 예를 행하기도 했습니다. 나주를 중심으로 광주와 전남은 새로운 천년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나주 혁신도시의 둥지를 튼 한국전력과 함께 에너지 신산업을 성장동력으로 추진하고 있고 생명산업과 풍부한 문화자산을 바탕으로 남북협력시대의 중추 역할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년고도 나주에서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